안녕하세요. 모델링 코리아입니다. 오늘은 Flow Control 이벤트들을 이용하여 만든 간단한 응용 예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코로나 확진자 통계 정보를 수집한 예제인데요. 사용자의 입력값에 따라 국내 현황 또는 세계 현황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여 텍스트 파일로 기록을 남기는 예제입니다. Transaction은 크게 Start, Fail, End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작업 중 오류가 생기면 Fail transaction이 즉시 실행되고 기록을 남기지 않습니다. 반면 정상적으로 작업 완료 시 수집 정보를 기록한 뒤에 End transaction으로 이동하여 종료됩니다. Custom 모듈의 경우 작업별로 transaction을 생성하였습니다. Transaction은 각각 사이트를 오픈하거나 코로나 현황 데이터를 가져오거나 수집한 데이터를 가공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그럼 먼저 국내 현황 데이터를 수집해 보겠습니다. 수집 데이터가 텍스트 파일로 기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계 현황 데이터를 수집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수집한 데이터가 텍스트 파일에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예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하단 설명칸에 저희 사이트를 방문하시어 기술 문의글을 남겨주세요. 빠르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Flow Control 이벤트들을 이용하여 만든 간단한 응용 예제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